저라면 33만원 더 주고 그냥 프리미엄 패밀리 갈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가격표 번역기 차파고입니다. 오늘 제가 번역해드릴 자동차는 쏘나타의 2.0 스마트 스트림, 1.6 터보, 2.0 LPI, 그리고 2.0 하이브리드까지 전부 다 비교해보겠습니다. 1부에서는 등급별 장단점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스마트 등급입니다. 2386만원이고요. 장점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160마력에 20토크인 스마트 스트림 2.0 가솔린 엔진이 들어옵니다. 토크가 조금 낮고 최대 토크 시점이 좀 늦어서 답답하다는 의견도 있지만 그래도 막상 몰아보면 정말 느려터져서 죽겠다는 생각은 절대 안 듭니다. 평범하게 타기엔 충분하고요. ISG 시스템은 정차 시 차량 시동을 꺼주는 기능입니다. 연비를 아껴주는 게 목적인 기능이며 정차 시 시동을 꺼서 정숙해지는 장점도 있습니다. 그런데 주차할 때 시동이 꺼지는 게 귀찮다는 분도 있어서 호불호가 있는 기능이기도 합니다. 이제 옛날 같은 기어봉은 없습니다. 버튼식의 변속기인데요. 변속할 때 헷갈린다는 분도 있지만 운전 좀 하다 보면 금방 적응됩니다. 그 아주머니처럼 차를 뒤집어가며 사고 낼 일은 없을 거예요. 전방 충돌 방지 보조는 전방 차량과 충돌하려고 하면 자동으로 차를 멈춰주는 기능이며, 차로 이탈 방지 보조는 주행 중 차선을 벗어나려고 하면 자동으로 차를 차선 안쪽으로 밀어 넣어줍니다. 차로 유지 보조는 차선 가운데로 주행하도록 꾸준히 스티어링을 조향하기 때문에 장거리 운행 시 팔이 덜 고생해서 편하더라고요. 운전자 주의 경고는 운전자가 차선을 자주 밟는 등 졸음 운전을 하는 듯한 행동을 보이면 계기판으로 경고해줍니다. 하이 빔 보조는 어두운 국도에서 하이 빔을 켜고 주행할 때 전방에 차량이 나타나면 자동으로 하이 빔을 꺼주는 기능입니다. 그러니 걱정 말고 하이 빔 켜고 다니세요. 전방 차량 출발 알림 기능은 신호 정차 중에 스마트폰 보느라 앞차 출발 못 봤을 때 차가 운전자에게 앞차 출발 알려주는 기능입니다. 프로젝션 헤드램프는 LED 헤드램프만큼 밝은 건 아니지만 야간 운전하기엔 충분하고요. K5는 등급 좀 올라가야 달아주는 LED 후미등을 쏘나타는 기본 등급부터 넣어줍니다. 사이드미러도 기본 등급부터 전동으로 접을 수 있고 LED repeater도 달려 있습니다. 아반떼는 옵션 좀 올라가야 달아주는데 역시 쏘나타는 중형은 중형이네요. 소음 차단에 탁월한 이중접합 차음 유리가 기본 등급부터 전면 유리뿐만 아니라 운전석, 조수석, 양쪽 도어 유리까지 적용됩니다. 동급의 K5는 등급이 꽤 올라가야 달아주는 기능이죠. 전좌석 인조가죽 시트 적용되며 앞좌석엔 당연히 열선 들어옵니다. 운전석 창문은 원터치로 up down이 되고요. 패밀리카답게 뒷좌석에 송풍구 따로 달려 있습니다. 이게 있어야 에어컨 켰을 때 전체적으로 시원해지더라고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는 오토 홀드를 지원하기 때문에 신호 정차 시 힘들게 브레이크 밟고 있을 필요 없습니다. 말로만 들으면 뭐 별건가 싶지만 한번 경험해보면 다른 건 몰라도 오토 홀드 없는 차는 돈 주고 사기 싫죠. 크루즈 컨트롤은 운전자가 속도 조절을 직접 해줘야 되긴 하지만 한산한 도로에서 쓰기엔 부족함 없습니다. 아무리 옵션이 없다고 해도 후방 주차 센서는 필수로 있어야겠죠. 마지막으로 일반 오디오 시스템이라고는 하지만 블루투스 되고 USB 꽂아서 MP3도 들을 수 있습니다. CD는 안 들어가긴 하지만 뭐 요즘 CD로 음악 듣는 사람 없잖아요. 스마트 등급 단점입니다. 기본 등급이라고 하지만 스마트 키가 아닌 점은 좀 아쉽습니다. 폴딩 타입 키이기 때문에 키 꽂아서 시동 걸어야 되고요. 뭐 그 정도는 깡통이니까 감수해야 되는 거 아닌가 싶긴 하지만 가방에서 차키 찾아서 시동 거는 게 이게 꽤 귀찮습니다. 특히 여자분들은 가방 속 안 그래도 복잡한데 자동차 키까지 그 안에 들어간다고 생각해보세요. 정말 혼돈의 카오스겠죠. 기본 등급이라 그런지 통합 주행 모드도 없는데요. 쉽게 얘기하자면 컴포트, 에코, 스포츠 모드를 고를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거 별것도 아닌데 왜 빼고 파는지를 모르겠습니다. 스티어링도 가죽이 아닌 우레탄 재질인데요. 열선이 안 되는 건 참을 수 있는데 재질이 정말 별로입니다. 겨울에 차갑고 여름에 끈적거려요. 무조건 싸제 가죽 커버 사서 달 수밖에 없는 재질입니다. 전면의 방향지시등도 LED가 아닌 일반 전구 타입이고 쏘나타의 핵심 디자인인 주간 주행등도 LED가 아닌 일반 전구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깡통티가 너무 많이 나요. 계기판에 3.5인치인 흑백 액정도 좀 안타까운데요. 문제는 쏘나타의 경우 3.5인치 아니면 12.3인치 full LCD 계기판만 고를 수 있습니다. 그 중간을 메꿔줄 4.2인치 컬러 LCD나 7인치 액정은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지금의 5인치 흑백 액정은 정말 못났습니다. 이런 액정이 2020년의 차량에 달려있다는 게 신기하다고 생각될 정도로 정말 못생겼습니다. 정품 내비게이션도 옵션으로 넣을 수 있을지 봤는데 스마트에선 안됩니다. 스마트는 오직 8인치 디스플레이만 넣을 수 있어요. 자, 그렇다면 쏘나타 센슈어스는 어떨까요? 쏘나타 센슈어스는 2489만원으로 2.0 쏘나타보다 103만원 더 줘야 되는데요. 가격이 오른 만큼 뭐가 바뀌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스마트 스트림 가솔린 1.6 터보 엔진이 달리는데요. 2.0 엔진보다 20마력이 더 상승한 180마력이고 토크도 7토크 더 오른 27토크입니다. 거기에 최대 토크가 1500rpm부터 나오기 때문에 시내 운전하기가 더 편하죠. 그래서 2.0 엔진이 답답했던 분이라면 무조건 1.6 터보로 올라가셔야 됩니다. 또한 변속기도 8단 자동 변속기로 바뀝니다. 덕분에 고속 주행 시 RPM을 조금만 써도 되기 때문에 고속 연비가 크게 향상되고요. 파워 스티어링 방식도 column 타입이 아닌 rack 타입으로 바뀌어서 좀 더 즉각적인 스티어링을 보여주게 됩니다. 이 정도 업그레이드만 되어도 103만원 업그레이드 치곤 합리적이다 생각되었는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일반 프로젝션 램프가 MFR 타입의 LED 헤드램프로 바뀌는데 확실히 LED 헤드램프가 더 밝기 때문에 야간 주행 시 편하고요. 밤눈이 어둡다면 돈 아낄 게 아닙니다. 주간 주행등도 일반 전구가 아닌 본네트까지 이어지는 LED가 적용되기 때문에 이제야 좀 쏘나타다운 외관을 보여주게 되고요. 방향 지시등도 LED 방향 지시등으로 바뀝니다. 거기에 센슈어스에 맞게 프론트 그릴 디자인부터 시작해서 블랙 유광 커버의 사이드 미러, 범퍼 디자인, 배기구 모양은 오너 입장에서 만족도가 꽤 높습니다. 센슈어스가 이렇게 보면 2.0보다 좀 더 비싸긴 하지만 충분히 고를 만한 가치는 있다고 보여지고요. 여기서 끝낼 수 없죠. 쏘나타 하이브리드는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쏘나타 하이브리드는 2754만원으로 쏘나타 2.0 가솔린보다 386만원 더 줘야 되는데요. 일단 엔진은 152마력의 19.2토크의 엔진입니다. 일반의 2.0 쏘나타 엔진보다 오히려 성능이 떨어지죠. 하지만 38kW의 모터가 추가되기 때문에 엔진과 힘을 합치면 시스템 출력은 195마력이 나옵니다. 물론 이 시스템 출력이라는 게 실제 체감되는 파워는 아니지만 평소에 타고 다니기에는 부족함이 없는 출력인 건 사실이고요. 거기에 배터리도 뒷좌석 하단에 배치했기 때문에 일반 쏘나타와 트렁크 용량은 510리터로 동일합니다. 손해보는 게 없다는 뜻이에요. 대신 변속기는 6단 변속기로 센슈어스의 8단 자동 변속기보단 떨어지고요. 파워 스티어링 방식도 2.0과 똑같은 column 타입의 CMDPS입니다. 헤드램프도 일반 프로젝션 램프이며 DRL도 멋없는 호박전구 컬러죠. 휠은 일반 쏘나타보다 1인치 작은 16인치 휠인데 이건 뭐 괜찮습니다. 하이브리드가 휠 크기에 따라 연비 차이가 꽤 나기 때문에 좀 못생겼다고 해도 휠은 작을수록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하나 특이한 점이 쏘나타 센슈어스에도 없는 리어 스포일러가 달립니다. 스포티함보단 와류 방지로 인한 공기 흐름 안정화를 위해 달아놓은 것 같은데 뭐 뭐든 있으면 좋은 거죠. 이 정도만 달아주고 386만원 더 비싸면 정말 너무한 것 같은데, 그래서인지 하이브리드에는 dual full auto 에어컨을 달아줍니다. 온도 설정만 하면 풍량은 알아서 조절하기 때문에 공조기 때문에 고생할 일 없고요. 통합 주행 모드가 없기는 하지만 스마트 드라이브 모드가 있어서 악셀 전개에 따라 스마트 에코 모드에서 스마트 스포츠 모드로 주행 모드를 바꿉니다. 그리고 하이브리드는 버튼 시동 스마트 키도 달아주는데요. 그와 함께 스마트 트렁크도 달아주기 때문에 스마트 키 들고 차 뒤에 서 있으면 자동으로 트렁크가 열립니다. 이렇게 보니 하이브리드도 비싼 만큼 옵션 이것저것 많이 넣어주긴 했네요. 그리고 LPI는 스마트가 없습니다. 프리미엄 등급이 시작이에요. 그래서 자세한 건 프리미엄 등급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 등급입니다. 2631만원이고요. 스마트 등급 대비 245만원 올랐습니다. 통합 주행 모드는 스포츠, 에코, 스마트, 커스텀으로 설정할 수 있고 각 모드에 따라 smart cruise control 응답성도 변경됩니다. 이 쉬운 걸 스마트에서는 왜 안 넣어준 걸까요? 헤드램프는 MFR 타입의 LED 헤드램프로 바뀌는데 일반 프로젝션 램프보다 확실히 밝고요. 주간 주행등도 본네트까지 이어지는 LED 타입으로 바뀝니다. 그래요. 이 정도는 되어야 바로 쏘나타 아니겠습니까?
방향 지시등도 LED로 바뀌며 우레탄이라 잡는 맛이 별로였던 스티어링은 가죽 열선 스티어링으로 바뀝니다. 운전석 시트는 전동 시트로 바뀌는데 앞뒤와 높이, 등받이 각도뿐만 아니라 허리 지지대까지 적용되기 때문에 장거리 운전 시 허리 쑤심을 많이 줄여줍니다. 버튼 시동 스마트키 들어오고요. 그와 함께 스마트 트렁크도 되기 때문에 차 뒤에 서 있으면 스프링 탄성을 이용하여 트렁크가 열립니다. 하이패스는 룸램프 쪽으로 내장되었고 뒷차가 상향등 쏘고 달려오면 눈부시지 말라고 ECM 룸미러도 적용됩니다. 못생긴 5인치 흑백 액정은 8인치의 컬러 디스플레이 오디오로 변경되는데 스마트폰 연결 시 애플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를 사용할 수 있어서 굳이 정품 내비 달지 않아도 됩니다. 마지막으로 후방 카메라가 적용됩니다. 스티어링 꺾는 대로 주차 라인이 움직여서 주차하기 편합니다. 저는 이게 꺾는 대로 들어갈까 하고 의심했었는데 진짜 꺾는 위치 그대로 가더라고요. 좀 신기하긴 합니다. 프리미엄 등급 단점입니다. 프리미엄 등급 자체가 웬만한 옵션은 다 들어온 것 같긴 하지만 사실 가성비만 놓고 보면 조금 애매하긴 합니다. 프리미엄에서 조합해볼게요. 프리미엄에 현대 스마트 센스, 앞좌석 통풍, 뒷좌석 열선, 멀티미디어 내비 플러스 1 추가하면 2,907만원입니다. 하지만 프리미엄 패밀리에 현대 스마트 센스 넣으면 2,940만원으로 프리미엄 조합이 30만원 싸긴 한데요. 대신 프리미엄 패밀리 조합이 앞서는 건 피렐리 타이어의 시트백 포켓, 전방 주차 센서, 뒷좌석 수동 선커튼, 뒷면 전동식 선커튼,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가 앞서게 됩니다. 그에 비해 프리미엄 조합이 앞서게 되는 건 스마트폰 무선 충전에 현대 디지털 키, 터치 타입 도어 핸들이 앞서는 것 뿐이죠. 이렇게 보면 다른 건 몰라도 전방 주차 센서와 뒷좌석 커튼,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가 맘에 걸리게 됩니다. 저라면 33만원 더 주고 그냥 프리미엄 패밀리 갈 것 같아요. 그리고 프리미엄 등급에서는 보스 오디오나 뒷좌석 커튼, 운전석 메모리 시트 같은 기능은 추가할 수가 없습니다. 자, 여기에서 10만원만 더 주면 LPI를 살 수 있는데요. LPI 엔진이 2.0 가솔린 엔진에 비해 14마력 적은 146마력에 토크도 0.5토크 낮은 16.5토크이긴 하지만 대신 유류비가 많이 절감되죠. 어차피 힘으로 사는 차가 아니기 때문에 이 정도 스펙 다운은 감안해줄 수 있다고 보고요. 원형 범퍼가 적용되어서 트렁크 바닥이 살짝 높아지긴 했지만 그래도 예전처럼 트렁크에 LPG통이 훤히 보이는 것보단 훨씬 낫습니다. 대신 하나 부족한 게 공회전 제한 장치가 없는데요. 뭐 있어도 안 쓰는 분들도 있는 기능이니까 이 정도 단점은 뭐 애교로 봐줄만 하죠. 센슈어스 프리미엄은 2,705만원으로 2.0보다 73만원 더 주면 되는데요. 옵션 구성은 가솔린 2.0 프리미엄과 동일하고 나머지 추가적인 옵션들은 이전과 동일합니다. 하이브리드의 프리미엄은 2,961만원으로 2.0보다 330만원 더 주면 되는데요. 옵션 구성은 가솔린 2.0 프리미엄과 동일합니다. 프리미엄 패밀리부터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